안녕하세요. 페인트 공방 카페 운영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읽고 있는 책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좋은 내용이 많아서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어, 소개해 드릴게요. 어, 좋은 목소리는 아니지만 열심히 들어주세요. 음. 나폴레온힐이 지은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 어, 좋은 내용이 너무 많아서 어, 우리 구독자분들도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중에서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겁니다. 소망을 이루기 위한 여섯 가지 원칙. 첫 번째, 바라는 돈의 금액을 명확히 한다. 단순히 많은 돈을 벌고 싶다라는 생각만으로는 안 된다. 둘째, 원하는 금액을 확정했다면 그것을 달성하는 정확한 날짜를 정한다. 셋째, 원하는 만큼의 돈을 얻기 위해 무엇을 할 것인가를 결정한다. 이 세상에 노력 없는 대가란 존재하지 않는다. 넷째, 돈을 얻기 위한 계획을 철저하게 세우고 설령 그 준비가 덜 되었더라도 상관하지 말고 즉시 행동으로 옮긴다. 다섯째, 위의 네 가지 원칙을 종이에 상세히 적는다. 여섯째, 종이에 적은 원칙을 일일 이 회 잠자리에 들기 직전과 아침에 일어난 즉시 되도록 큰 소리로 읽는다. 이때 당신은 이미 그 돈을 가졌다고 생각하며 그렇게 믿는 것이 중요하다. 예, 이거는 부자가 되기 위해서 이 여섯 가지 원칙을 정확히 따라하면 이룰 수 있다라는 건데요. 어, 중요한 것은 소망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굳게 믿고 성공의 문은 반드시 열린다는 상상력을 지니고 있어야 한다는 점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여섯 번째, 어, 종이에 적어서, 어, 항상 읽고 내가 그 돈을 가졌다고 상상하면서 믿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예. 저는 이걸 읽으면서 매번 하는 다이어트를 항상 실패했는데, 어, 이 여섯 가지 원칙에 맞춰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이 책에서 또, 음, 읽다 보니까, 어, 시가 하나 나오던데, 어, 이 시도 되게 의미 있는 것 같아서 한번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을 싼 값에 파는 사람에게 인생은 그 이상을 지불하지 않습니다. 시간이 흐른 뒤 후회해도 이미 소용이 없습니다. 인생에 고용되려고 하는 사람에게 인생은 원하는 만큼의 급료를 주겠지만 한번 급료가 결정되면 일생 그 급료로 참아야만 합니다. 가령 비참한 일이라도 자진하여 고생을 배운다면 자립심을 가지고 전진하는 사람에게 인생은 넘치는 부를 줍니다. 인생은 원하는 만큼 준다. 예, 그래서 음, 소망이 반드시 실현될 것을 마음으로 믿지 않는 한 그것을 받아들이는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없다. 즉, 희망이나 기대가 아닌 신념을 갖는 것이 중요하고 또 마음의 여유를 갖는 것도 중요하다. 신념은 물론이거니와 성의와 용기도 마음이 초조하면 발휘되기 어렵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네. 어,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 이 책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